카운터 밸런스와 헤드업. 카운터 밸런스와 헤드업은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헤드업을 하니까 자꾸 카운터 밸런스를 뭐 잡아야 된다 어쩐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고, 여러분 해머 선수들 이렇게 해머 돌리죠. 해머 쫙 돌 때 해머 돌죠 있죠. 요 중심점이 카운터 밸런스인 거예요. 나가는 힘은 원심력, 당기는 힘 구심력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중심을 잡고 있는 게 카운터 밸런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카운터로 밸런스를 뭐 잡기 위해서 여기서 감속을 하고 뭐 클럽 헤드를 던지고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 타이거우즈가 드라이버를 치는 영상이에요. 여러분 아셔야 될 건 뭐냐면 감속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타이거우즈가 머리를 드는 순간이 어느 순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머리를 금방 듭니다. 생각보다 채가 나가자마자 들어요. 백이십 마일의 속도로 훅 가니까 머리는 바로 딸려가는 거예요. 뭘 이거를 으, 어, 이렇게 카운터 밸런스를 잡는 게 아니에요. 해머 선수가 카운터 밸런스를 어떻게 잡았죠? 계속 돌고 있잖아요. 돌고 있어요. 어때요? 중심이 나가지 않잖아요. 중심이. 카운터 밸런스를 잡은 거는 머리를 오래 고정하고 이렇게 해서 잡은 게 아니라 빠른 힙턴으로, 빠른 몸의 회전으로 카운터 밸런스가 잡힌 겁니다. 다운스윙 시 몸에 회전할 때 힙턴에 의해서 힘의 중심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와서 뒤로 빠져나가, 일로 퀵. 힘의 중심이 쑥 빠져나갑니다. 그때 카운터 밸런스가 잡힌 거예요. 그래서 힙턴이 없는, 없는 스윙들은 주로 어떤 증상이 나오냐? 앞으로 쏠리는 현상들이 많이 나와요. 앞으로 쏠리는 현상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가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머리를 잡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힙턴을 하고 채는 순식간에 백이십 마일로 빠져나갔죠? 그리고 바로 몸이 도니까, 몸이 일로 빠져서 도니까 팔이 나갔던 팔이 돌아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카운터 밸런스가 잡힌 거예요. 결론은 카운터 밸런스는 힙턴이 잡은 거예요. 힙턴이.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백스윙 왔다가 힙턴에 의해서 손목이 안 풀리니까, 손목이 일찍 안 풀리고 들어오니까 어때요? 어때요? 힙턴에 의해서 내 척추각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유지가 되는 거예요. 힙턴을 잘 했더니 헤드업도 안 됐고 중심도 잘 잡혔고 나가지 않았고.